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 오늘 이 밤이 무겁습니다. 역시 법원에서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적부심 기각을 때려버렸네요. 그러니까 구속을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석방이 안 됐다는 거죠. 법원은 구속 결정을 취소할 이유가 없다, 이러면서 기각을 시켰는데요. 난 대한민국의 법관들이 대법원 규칙에 나와 있는 법관 윤리 강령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한민국의 법관은 국민의 기본적 인권과 정당한 권리 행사를 보장함으로써 자유, 평등, 정의를 실현하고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사법권을 법과 양심에 따라 엄정하게 행사하여 민주적 기본 질서와 법치주의를 확립하여야 한다. 법관은 이 같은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 사법권의 독립과 법관의 명예를 굳게 지켜야 하며 국민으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아야 한다. 그러므로 법관은 공정하고 청렴하게 직무를 수행하며 법관에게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직업 윤리를 갖추어야 한다. 이에 우리 법관은 뜻을 모아 법관이 지녀야 할 윤리 기준과 행위 전범을 마련하여 법관으로서의 자세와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고자 한다. 모름지기 모든 법관은 이 강령을 스스로의 책임과 규율 아래 잘 지켜 법관의 사명과 책무를 다하여야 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법관의 윤리 강령입니다. 법관은 공정성과 청렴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법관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 구속이 될 거냐, 유지가 될 거냐, 석방이 될 거냐, 그런 기로에 서 있지만 이 판사 리스크가 있을 것이다. 역시나입니다. 역시나.
자, 여러분, 내란 특검팀에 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의 필요성이 있는지 다시 판단해 달라고 중앙지방법원에 요청했지만 역시나 법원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9-2부 재판장 류창성 판사입니다. 부장판사. 18일 원래 24시간 이내에 판결을 내리는데 빨리 판결을 내렸네요. 내일 오전에 나올 거라고 했는데 빨리 나왔습니다. 원래 24시간 이내에 하도록 돼 있죠. 그런데 오늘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적부심을 진행한 뒤 기각 결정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재판부는 피의자 신문 결과와 사건 기록에 의하면 이번 구속적부심 청구는 이유가 없다고 인정된다며 사유를 밝혔습니다. 참으로 가슴이 아픕니다. 건강이 악화돼 가지고요. 가장 문제되는 건 건강이지요. 건강. 당뇨에다가 고지혈증에다가 혈압에다가 눈질환까지 오고 있습니다. 눈질환. 계단을 올라가는데도 힘들다고 하잖아요. 제대로 또 운동도 할 수 없고 말이죠. 자, 윤 전 대통령은 지난 10일입니다. 내란 특검팀이 청구한 구속영장이 발부되고 서울구치소에 수용된 지 지금 엿새 만에 16일에 서울지방법원에다가 중앙지방법원에다가 구속적부심 심사를 청구했습니다. 구속적부심은 법원이 피의자의 구속이 적법하고 계속될 필요가 있는지를 다시 판단하는 절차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재판부는 형사부는 말이죠. 오전 11시 15분부터 오후 4시 14분까지 윤 전 대통령의 구속적부심 신문을 진행했습니다. 무려 4시간 50분간을 진행을 했습니다. 뭐 중간에 점심 식사를 하기도 했어요. 그거 1시간 빼가지고 4시간 50분간 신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이날 법정에서 말이죠. 마지막에 30분간 직접 자신의 건강 상태를 설명하면서 석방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 대통령은 독방 수감 이후 지금 당뇨 합병증과 기력 저하 등으로 식사와 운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증거인멸 우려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도주 우려가 있습니까? 증거인멸 우려가 있겠습니까? 다 오픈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도 오늘 5명이 참석했는데요. 2시간 동안 무려 140여 장 분량의 파워포인트 PPT 자료를 이용해서 구속영장 발부가 부당하다는 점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합의부인데요. 합의부인데 주심 판사 영향이 커요. 류창성 판사입니다. 류창성 판사. 70년생인데요. 전남 순천 출생이네요. 순천고등학교를 나왔고 서울대 법대를 나왔네요. 자, 이게 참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게. 결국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날 신문이 끝난 뒤에 호송차를 타고 구치소로 돌아간 윤 대통령은 구속 상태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앞서 내란 특검팀은요, 윤 전 대통령에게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 등을 적용해 추가 기소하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요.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형사사건으로, 내란죄 사건으로 수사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또 추가 기소한 겁니다. 특수공무집행방해로. 네? 지난 10일인가요? 서울중앙지방법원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지난 10일 새벽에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 증거인멸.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래서 6일 만에 결과적으로 구속적부심 심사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자, 기각을 했습니다. 기각. 여러분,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하여튼 빨리 건강을 회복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용기를 잃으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쓰러지면 대한민국은 무너집니다. 국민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12월 3일 날이요. 지난해 12월 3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10시 반에 비상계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날이 여러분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그날이 가나 대통령입니다. 가나 대통령. 아프리카 가나 대통령 6월 3일 날 그때 밤 11시가요. 가나하고 오후 2시니까 9시간 시차가 있습니다. 그때 가나 대통령 사전선거 투표가 있었습니다. 아마 AF 한국에 있는 그 인천 연수구에 있는 뭡니까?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 107개국에서 아마 109개 국가가 가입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정선거는요, 중국 CCP가 전산을 통해서 조작을 했고요. 관여는 AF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합작품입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여러 가지 정보에 의하면 그 가나 대통령이 12월 3일 날 오후 2시에 사전선거 할 때 다 전산에 조작이 있었다는 겁니다. 전산 조작. 그리고 가나 선거의 충격 비율을 보게 되면은요, 사전선거는 대한민국 21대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보게 되면 사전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67대 33, 67대 33입니다. 또 66.5대 33.5도 있고 65대 35도 있고 66.7대 33.3도 있고 68.25대 31.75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67대 33. 이 가나 대통령 사전선거도 뭘로? 한국식 조작 공식하고 같다는 겁니다. 67대 33. 사전선거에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국민민주당이 압승을 했죠. 뭐 거의 뭐 대한민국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조작을 해도요, 득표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결론은 뭐냐? 사전선거 할 때 67대 33 이렇게 되면은요, 보통 진짜표 2장에 가짜표 하나, 아니면 진짜표 3장에 가짜표 하나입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가나 그것까지는 다 뭐 조사를 못 해봤기 때문에 대한민국에는요, 지역별 그리고 후보별에 따라서 진짜표 2장에 진짜표 2장에 가짜표 하나냐, 진짜표 3장에 가짜표 하나냐, 진짜표 4장에 가짜표 하나냐. 그런데 이번 대한민국 6.3 선거는 관내 사전투표와 국외 투표는 진짜표 2장에 가짜표 하나. 그러나 관내 사전은 전국적으로 진짜표 하나에 가짜표 하나를 투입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거의 우리나라도 관외 사전이나 국외 사전은 거의 67대 33, 68대 32, 69대 31, 71대 29, 72대 28, 73대 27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바로 이거는 해킹이죠, 해킹. 전산 조작입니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하고 그 중국의 인터넷 선이 깔려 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나라가 이 인터넷 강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강국을 통해서 다 조작하는 겁니다. 조작하는 겁니다. 제가 눈으로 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회과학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날 대한민국의 통수권자로서 큰 일을 했습니다. 자유를 수호하고 국민의 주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큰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존경하는 겁니다. 계엄의 당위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을 부정선거 음모론자라고 하고, 저 같은 사람을 내란을 옹호한다, 옹호자, 내란 옹호자, 내란 옹호자, 내란 선동 옹호자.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수괴. 에? 여러분, 내란죄 성립하지 않습니다. 국헌문란이 아닙니다, 여러분. 형법에 나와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고 통수권자가 최고의 비밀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시크릿. 그러나 통수권자가 비록 불법 수사, 불법 체포, 불법 수사를 하고 있지만 뭐다! 라고 밝히지 못하는 말 못한 사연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12월 3일 날 비상계엄하기 전에 미국과 한미 상호 방위조약 3조에 서명을 했을 겁니다. 사이버 어택에 대해서 말이죠. 사이버 공격도 하나의 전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누가 전시를 진행할 수 있습니까? 미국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죠. 정말 저도 지칩니다.
21대 22대 국회의원 선거 부정선거했다고 그렇게 울면서 외쳐대도 어느 누가 나서는 사람도 없고, MBC에서는 저를 음모론자라고 하고, 어? 방송이라는 것이 여론을 형성하고 진실을 보도하는 데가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모든 언론들은 부정선거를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국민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할 텐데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국민들이 주권을 유린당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 그래서 이런 특검팀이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영장을 또 발부해가지고 말이죠. 수용된 지 엿새 만에 또 구속적부심을 청구했는데 기각을 당했다 이 말이야. 에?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저들이 구테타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훗날 역사에 심판을 받을 겁니다. 하늘은 알 겁니다. 하늘은 안다. 응? 정의가 하늘을 찌릅니다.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저도 지쳤습니다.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은 얼마나 힘든 그런 고통과 고난 속에 지내고 있을 겁니까? 우리는 시원한 에어컨 속에서 바람이라도 쐬지요. 그 열악한 환경에서 전 대통령이 말이죠. 대한민국의 최고 통수권자가 저들이 쿠데타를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감옥소에 가뒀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많은 정치인들, 종교인들, 학계 이런 사람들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큰일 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종로, 광화문, 서울역에서 많은 애국 시민들이 윤석열, 윤 어게인을 외치고 Stop the steal을 외치고 Fake president를 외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봉기가 일어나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오늘 밤이네요. 가슴이 미어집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게 다 제가 그랬죠. 22대 국회의원 선거하기 전에 이번에 또 22대 국회의원 부정선거하면 대한민국은 국가 기본질서가 붕괴된다. 지금 붕괴되고 있잖아요. 입법, 사법, 행정을 모두 다 장악하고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많은 정치인들이 탄압을 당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비상계엄을 옹호한 사람들 지금 탄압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보복 아닙니까? 하루빨리 이재명이는 탄핵해야 될 겁니다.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죄진 사람은 권좌에 앉아있고 죄가 없고 국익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서, 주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나선 사람은 지금 구치소에서 영어의 몸이 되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미어집니다, 여러분. 진실은 스스로 도전하고 스스로 증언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